안녕하십니까, 캐드신 신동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캐드 실무 능력 평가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캐드 실무 능력 평가는 기초 제도에 대한 기술을 평가를 하는 시험입니다. 매해마다 CAT 이 급 응시자 수가 약 만 명에서 이만 명 정도 응시를 하는 캐드에서 가장 대표적이고 대중적인 시험입니다. 이천십구 년 이전에는 한국 에이티씨 센터에서 이 자격시험을 주관했었는데 이천십구 년도 이후부터는 한국생산성본부에서 이 자격시험을 주관해서 시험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에는 응시자 수가 약 만 명 이상 네, 넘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이천이십일 년 상반기 롯데건설의 신입사원 채용 전형을 보게 되면 필수 및 우대사항에서 캐드 실무 능력평가 자격증을 보유하고 있는 지원자를 우대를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많은 기업에서 캐드 실무 능력평가 자격증을 보유하고 있는 지원자들을 우대를 하는 방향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이 자격시험은 더욱더 인기가 높아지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캐드 실무 능력평가 자격증은 일 급과 이 급으로 나뉘어져 있는데 채용을 진행을 할 때 이 등급을 나누지 않고 캐드 실무 능력평가 자격을 소지하고 있는 사람들을 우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일 급과 이 급을 다 취득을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 급만 취득을 해도 캐드 실무 능력을 인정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 급을 취득을 하는 것을 추천을 드리도록 할게요. 일 급은 오토캐드를 이용을 해서 쓰리디도 해야 되기 때문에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 급만 취득을 하는 것으로 저희가 목표로 잡고 준비를 하도록 할게요. 응시 자격 및 시험 과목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캐드 실무 능력 평가 이 급은 도면을 작성을 하고 그리고 출력 설정하는 것까지 평가를 진행을 합니다. 총 구십 분 동안 진행이 되고 백 점 만점 중에 육십 점 이상일 경우 합격이에요. 응시료를 보겠습니다. 이 시험을 응시를 하는데 오만 오천 원이고 자격증을 발급받는데 육천사백 원, 뭐 총 약 육만 원 정도의 비용이 들게 되겠죠. 국가기술 자격증은 필기시험을 응시를 할 때에는 약 만 오천 원, 실기는 약 이만 오천 원, 총 약 사만 원 정도가 들죠. 캐드 실무 능력 평가는 국가기술 자격증보다 조금 더 비쌉니다.
사용 가능한 소프트웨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다양한 캐드 프로그램 중 하나를 선택을 해서 시험을 볼 수가 있는데 저희는 오토캐드를 이용을 해서 시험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 강의는 오토캐드로 강의가 진행이 되고 한국생산성본부에서 기출도면 풀이를 오토캐드로 제작을 해서 업로드를 하기 때문에 오토캐드를 이용을 해서 시험을 보는 것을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다음으로 캐드 실무 능력평가 이 급의 출제 기준, 그리고 실격사항, 감점 사항들은 한 번씩 읽어 보시길 바랍니다. 이와 관련된 내용들은 아직 우리가 도면을 작성을 해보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뭐 정독해서 제가 아주 자세하게 설명을 드린다고 하더라도 이해가 되지가 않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어느 정도 도면을 작성을 해보고 시험에 대한 프로세스를 어느 정도 익힌 이후에 이 내용들을 제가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거예요. 그러면 이 내용들이 이해가 가실 겁니다. 그래서 이 내용들은 후반부에 강의를 진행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시간 있으실 때 한 번씩 가볍게 읽어 보시길 바랍니다. 시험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 시험은 인터넷 창을 열어놓고 해당 사이트에 접속을 합니다. 그럼 이러한 창이 뜨게 되고 여기에 시험 회차 선택을 하고 응시 과목 CAT 이 급 선택을 하고 본인 성명, 그리고 수험 번호, 그리고 로그인을 하게 되면 다음과 같은 창이 뜨게 됩니다. 여기에 응시 조건과 의무사항을 꼭 읽어 보셔야 돼요. 그 사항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응시 조건, 네, 이것도 시간 있으실 때 읽어보시면 되고, 의무사항에서는 이렇게 도면층을 어떻게 설정하세요 라고 표로 나와 있습니다. 그럼 우리는 이 표를 보고 도면층을 어떻게 설정을 하는지 그 방법을 배우면 되겠죠. 그리고 출력 설정도 이렇게 하세요 라고 제시가 됩니다. 그럼 마찬가지로 우리는 이거를 보고 출력을 설정을 하는 방법도 배우면 됩니다. 네, 이렇게 다 읽어보시면 되고, 수험번호를 입력을 하고 감독관이 주는 인증 코드를 입력을 하고 시험 보기를 누르게 되면 다음과 같은 창이 나오게 됩니다. 그럼 여기에서 응시 조건 확인을 클릭을 하게 되면 이 시험에 대한 자세한 내용이 들어있고 이 내용들을 꼭 시험 볼 때 확인을 하셔야 돼요. 이 내용을 읽다 보면 도면층 설정이라든지 출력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자세하게 나와 있으니까 꼭 읽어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템플릿 받기를 클릭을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템플릿 파일을 다운을 받을 수가 있어요. 우리가 오토캐드를 실행을 하고 새 문서를 열어서 도면을 작성을 하는 게 아니라 이 템플릿을 받아서 이 템플릿에 도면을 작성을 해야 됩니다.
그 다음 세 번째, 시험 문제 보기를 클릭을 하게 되면 네, 이렇게 시험 문제가 제시가 돼요. 최근에 난이도가 높아져서 이 등각 투상도는 제시가 되진 않습니다. 우리는 정면도, 우측면도, 평면도만을 보고 똑같이 투상도를 작성을 하면 됩니다. 그리고 배치 탭에서 우리가 도면의 양식을 작성을 하게 되는데 시험 문제 보기 이 번을 클릭을 하게 되면 다음과 같이 도면의 양식은 어떻게 작성하세요 라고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거 보고 도면의 양식을 똑같이 작성을 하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내가 작성을 한 도면 파일을 찾아보기를 눌러서 업로드를 해주시면 돼요. 그러면 파일이 업로드가 되었고 파일을 제출하고 시험을 종료를 하게 되면 시험이 끝나게 됩니다. 다음 시간에는 도면을 작성하기 위해서 작업 환경 설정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강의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